레벨 항상 Q를 찍어왔는데 정글에서 E를 찍어도 좋을 수 있지 않을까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 부분 항상 고민해봤는데 어느 게 좋을지.
누구한테 난쟁이라고 그러는 거냐?
뭐야, 감전 블리츠잖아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노플. 알았어 알았어, 다들 봤어, 다 봤어. 지금 누가 빨리빨리 봤냐 하면서 지금 bottom 듀오 좋아하는 거 보소. 이 텐션 끝까지 갔으면 좋겠다.
요들을 올려다본 적은 없지?
가자! 이번 판은 정글 럼블도 해보도록 합시다. 상대는 피들 정글이네요. 별로 많이 볼 수 없는 정글이라 재밌겠구만.
안 물어볼까봐 걱정했잖아.
시간상 이거를 빅토르 no passive. 아, 이게 저거 no passive라는 거구나.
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?
그냥 지나가서 내 모습 보여주자. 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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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이렇게 하면 쫄겠지, 지가 알아서. 피들? 피들 있구나.
두 번씩 말할 필요 없어.
안 맞아. 삼 일이 온다면 하지만 너희들은 뭐지?
아니, 누구한테 난쟁이라고 그러는 거냐?
오해. <laughs> 뭐야, 나는 괜찮았는데 빅토르가 위험했네? 딱 죽이고서 씨에스 먹으면은 개꿀맛으로 갈 수 있겠다. 그거 좀 눌러주고
엔진 가동!
과열시킨 상태로다가 허공에 E 한번 이러면 딱 오픈하면서 저거 할 수 있거든요. 어, 피 들었다.
이제야 뭔가 좀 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마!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레이트 역갱! 피들이 조금만 더 맵을 이쁘게 봤으면 <laughs> 뒤를 한 번이라도 더 봤었으면은 괜찮았을 텐데.
엔진 가동!
오케이, 카정? 카정고? No no. Bottom gank 바로 해가지고 터트리면은 게임 편할 것 같은데? 시야를 미리 잡아놔서 오케이, 없는 것 같아요.
아, 누구한테 난쟁이라고 그러는 거냐?
끌고? 근데 얘, 얘, 얘 패, 얘 패. 뭐 임마. 뭐야, 싸울 생각을 하는데?
두 번씩 말할 필요 없어.
뭔, 뭔. 안 되지. 좀 위험했다 근데. 일단 집을 갔다 옵시다. Bottom ganking 할 때 탐켄치 있으면 탐켄치를 그냥 죽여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데미지가 될 것 같으면.
날 좀 잡아봐.
안 될 것 같으면 그냥 포기하고, 이렇게 될 것 같으면 그냥 죽이는 게 좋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차피 원딜 잡기 힘들어서. 뭐야, 몰이 좀 했네? 아, 오마니가 쫄면 만들어 주셨어. 요즘 오뚜기 건가? 진짜 쫄면 나왔잖아요. 그거 제가 한 봉지 사왔는데 만들어주셨네요. 한 젓가락 할까? 매울 것 같은데? 근데 끝나고 먹으면 다 불어가지고 맛이 좀 없겠지.
귀염둥이 날 괴롭히지 마.
일단 어떤 맛인지 한번 맛을 봐야겠군. 후후. 아, 매운데? 나도 warning warning warning이다. 어허, warning warning warning.
올려다본 적은 없지.
호호 우후 맵다. 아파.
이제야 뭔가
근데 쫄면은 <clears throat> 이 매운 맛이 이거 맛있는데 이거? 어딨지? 빨리 라인 밀어. 피들 오겠는데? 피들 빨리 와라 역행하게.
요들을 올려다본 적은 없지.
와우 예! 럼블 럼블 베이비 살았다. Warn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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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rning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빙닭 온다 빙닭 빙닭 온다 빙닭.
두 번씩 말할 필요 없어.
<clears throat> 피들 돈다 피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집에 가자 집에. 내가 저기서 살아온 게 좀 놀랍네. 이렐리아가 확실히 약하긴 하구만.
좋아, 간다.
아, 탐켄치 너무 싫어. 저런 쓰레쉬 같은 서포터들 너무 싫어. 탐켄치, 쓰레쉬, 브라움. 저걸 살려고 하네. 완전 딸핀데.
귀염둥이 날
나 여기 있는 거 보고 상대가 싸움 걸 수 있을 텐데.
감히 누구한테 난쟁이라고 그러는 거냐?
저렇게 말이죠. 나는 그냥 무시하고 그냥 스플릿 하면 돼. 나는 지금부터 top솔러의 역할을 하는 거죠. 저긴가? 와드 따위 시야 잡기 귀찮으니까 그냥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런 거 들지 말고 빨리 가서 합류하자. 이 두 명을 보내버렸기 때문에 이득을 볼 수 있는 타이밍이야. 탁 W E 맞았어?
두 번씩 말할 필요 없어.
적을 처
와우, 짱세. 음. 안돼! 더 밟았어!
요즘 이렐리아가 top으로 있으면은 그 팀은 지는 것 같아. 네, 솔로 랭크에서. 너무 멋있는 캐릭터라서 충생성이 제대로 된 것 같아 지금 보니까. 끝나겠는데요. 피들스틱 궁극기! 아, 노딜이에요. 자, 프레이 등장. 소환속도 영 점 오 초. 자, 비전쿨 돌 때 된 것 같은데? 예, 아, 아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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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팀, 오팀 뭐, 오팀 뭐. 도망치기냐? 하늘에서 펑. 진작 사망. <laughs>
더 큰 놈일수록 더 세게 맞는 법.
오, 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골든 럼블 실패.
승리.